웃어. 더 웃어. 어, 됐다. 됐어. 어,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다.
아니야. 어, 뭐야, 방해하는 것 같은데?
그죠?
<laughs>
동영상이야. 다 넣으면 되지.
방해해, 자꾸.
우리가 방해야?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맛있나?
음, 약간 신데?
쓰다고?
응.
막아? 근데 먹어보고 싶지 않아.
이제,
윤지 브이로그 보느라 정신이 없는데?
아니야, 방금 찍은 거야.
나는 출연 안 시켜줘.
<laughs>
나 속상해 죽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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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이걸로 한 오 분 뽑은 다음에 다시 구도 잡아볼게.
너만 나올래?
우리 열 접시밖에 안 먹었어?
아,
에잉.
어, 진짜네. 빵이 뭐야? 어. 어. 제발. 오!
오,
좋아요.
뭘까요?
좀 나간 거 아니야?
진짜.
아, 됐다, 됐다.
아,
간다. 와, 후가오잖아.
귀여워. 아, 푸딩 맛있겠다.
윤지 아까 푸딩 먹고 싶다. 이거 얘기한 거야.
어, 저거.
나 짬짜면 딱 좋을 것 같아. 아, 이런데? 아, 근데 딴 아니, 근육이 몸은 지탱을 해야 돼, 지금. 살기 위해서 계속 찍고 있는 거야? 말을 해줘야 돼.
<laughs> 동영상이야. <laughs> 마네킹이냐고요.
중독 같다. 중독 같다.
<laughs>
주먹밥도 먹어야 되는데. 약간 느낌. 일본 편의점.
오니기리?
완전 부끄러운 일 있었잖아요. 일이랑 이를 구분을 못해가지고. 갈릭 타코야키 히토츠는 제작진이 맛있게 먹었답니다.
乗車は扉に挟まれる恐れがあり、大変危険です。また、他のお客様のご迷惑となりますので、おやめください。
일단 내렸는데요. 지하 일 층이었어요. 여기서부터 멘붕이 왔죠. 진심 여기가 어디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쇼핑몰 같은 거 있고 편의점 있고 절대 출구로 보이는 곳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너무 급해가지고 아무 사람이나 붙잡고 물어봤어요. 스미마생 하고. 근데 내가 여기서 간과한 사실이 뭐다? 난 일본어를 못 알아듣는다. 그분이 진짜 감사하게 되게 열심히 알려주셨거든요. 근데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벙쪄 있다가 마지막으로 알아들은 게 그냥 올라가라였어요. 일 층으로 올라가면 출구가 있을 거다. 그래서 <laughs> 냅다 올라갔죠.
근데 일본 되게 질서정연하잖아요. 좌측 통행하고 막. 근데 그 사이를 <laughs> 비집고 그냥 겁나 뛰어갔어요. 그때 삼 분 전이었거든요. 이 분 전이었나 삼 분 전이었나? 이미 약속 시간 늦었어. 애들 기다릴 거 뻔해. 너무 미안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겁나 뛰었습니다. 원래 우리가 오 번 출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몇 번 출구로 가야 되는지 방향이 안 나와 있는 거예요. 방황하다가 그냥 냅다 직진해서 큰 길가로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개 뛰어가지고 애들을 무사히 만나긴 만났습니다. 한 오 분 늦었어요.
Good. 나 아까 바로 한국인인 거 안 게 너무 신기했어.
옷차림이.
아, 그런가?
<laughs>
나 최대한 일본 스타일로 꾸며봤는데.
코타츠.
어? 아,
아니 그리고 일본 근처에 사는 약간 동양인 같은데 중국인은 아니잖아. 그치?
응.
어.
아,
만약에 네가 중국에서 약간 그랬으면 약간 일본인?
아,
한국인? 이렇게 헷갈릴 수 있어. 복장.
아,
근데 우리 셋이 얼굴이 한국인이야.
맞아.
아, 그래? 아니, 나 전에 전 남친이 나보고 일본인 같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그건 걔가 일본 안 가봤어.
아니면 그냥 옷차림 보고 약간 판단하거나.
그런가?
그럼 이제 윤지 유튜브에 전남친 얘기 올라가는 거야?
아, 근데 나 올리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죄책감 들어서 못할 것 같아.
왜? 더 이상 볼 사람이야? 혹시 재회의 가능성 있어?
아니, 재회는 안 하는데 뭔가 협박 문자 올까 봐 무서워.
그럼 내가 신고해줄게.
전 남친이 아니면 전전이야.
둘 다? 둘 다 좀 이슈가 크잖아요.
아, 근데 협박 문자? 그러면 내가 씨.
아니면 둘을 섞어 얘기해.
아, 한 사람인 거죠?
그러면 이제 걔네들도 막, 어, 이거 내 얘기가 아닌데? 어, 이거 내 얘기
긴가민가 한 거지.
아, 이거 윤지가, 윤지가 분명 전에 얘기했던 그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거고, 첫 번째 남자친구는, 응?
음.
이건 내 얘기 아닌데? 어.
아.
<laughs> 어, 이- 녹아서 잘 된다.
어, 어, 야, 어, 너 안 묻었지?
어, 됐어. 이렇게 먹, 먹으면 될 듯. 아씨, 묻었네.
맛이 어때?
음.
음! 맛있네?
너무 좋아. 근데 카메라로 안 잡혀.